빠꾸, 네, 안녕하세요. 빠꾸대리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팔일 일요일이고요. 여덟 시 삼십육 분입니다. 여기 안산 선부동이고요. 일요일이라서 선부동에서 스타트 하려고 나왔는데 <laughs> 콜이 없네요. 와동가는 삥콜 하나 보고 본 게 없습니다. 아, 새솔동 가는 거 제어콜인데 잡았습니다. 일요일날 새솔동 아파트에서 나오는 거 은근히 괜찮아서 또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laughs> 너무 무리하진 않고 적당히 타다가 복귀되면은 그냥 복귀하겠습니다. 빠꾸 아홉 시입니다. 새솔동 도착했습니다. 음, 콜이 엄청 없네요. 엄청 없는 일요일이지만 그래도 일단은 나가는 콜을 잡으면 어떻게 해서라도 조금 탈 수가 있는데, 이렇게 <laughs> 못 나가면은 <laughs> 진짜 십만 원 찍기도 힘든데 큰일 났네요. 새솔동 박스로 걸어가겠습니다. 빠꾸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새솔동 먹자에 잠깐 앉아 있다가 바로 옆에 아파트에서 신길동 가는 거 맞춤콜 들어와서 가겠습니다. 빠꾸 아홉 시 사십구 분입니다. 안산 신길동 도착했습니다. 뭐가 이렇게 뭐 눈, 눈 같은 게 조금씩 내리네요. 여자 손님이셨는데 뭐 네일샵 뭐 사장님인 것 같은데 너무 쓸데없는 일 너무 많이 한다. 아, 내리고 가려고 하는데도 아, 막 너무 아쉽다고 기사님 가셔야 되냐고. <laughs> 진짜. 아, 여자 손님들하고는 대화하는 거 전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너무 쓸데없는 대화를 너무 많이 해서. 신길동 먹자로 가겠습니다. 빠꾸 열 시 삼 분입니다. 신길동 먹자 들어왔는데 정왕동 늘봄가 박스 그쪽 가는 콜이 운 좋게 바로 들어왔네요. 바로 가겠습니다. 빠꾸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정왕동 도착했습니다. 여기 늘봄가 박스인데 음, 평일날은 정말 좋은 콜인데 주말은 별로입니다. 여기 공단 지역이라 콜도 잘 안 나오고 가려면은 정왕시장이나 백옷을 가든가 아니면 오이도를 가든가 해야 되는데 음, 여차해서 잠깐만 있어 보고요. 사람들 있으니까 아니다 싶으면은 백옷으로 자전거 타고 넘어가겠습니다. 빠꾸 열한 시입니다. 오이도고요. 어, 자전거 타고 백옷으로 갈까 하다가 음, 일요일이니까 오이도로 다시 한번 왔습니다. 버스 타고 오이도로 들어오다가 어, 삼 킬로미터로 맞춤 콜을 변경해 놨어요. 들어가면서 안에서 맞춤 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삼 킬로미터로 맞춤 콜을 해놨는데, 어, 과천 갈현동 가는 게 맞춤 콜이 들어왔습니다. 손님한테 잠깐 기다려 달라고 말씀드리니까 충분히 기다려 주신다고 오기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아, 과천으로 가겠습니다. 빠꾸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 과천 갈현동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는 인덕원이 좀 더 가깝긴 한데 오늘 주말이라 인덕원이나 정부 청사 이쪽에서는 콜 보기 어렵고요. 그냥 차라리 버스를 타고 강남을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 올라가는 콜이 가끔 나오는데 마냥 기다릴 순 없고 그냥 버스 타러 가서 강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빠꾸 한 시 십 분입니다. 여기 을지병원 사거리고요. 아까 전에 그 성남 가는 거를 그게 출발지가 신사역 쪽이었는데, 아, 통화도 다 하고선 오 분에서 육 분 걸린다고까지 얘기하고선 비상등 켜놨다고 빨리 오라고 해갖고 도착해서 골목 들어가려고 하는데 와, 콜 취소하네. <laughs> 돌아 삐겠다 진짜. 근데 그 성남 가는 동안 카카오를 안 꺼놨었는데, 아, 카카오가 콜이 세 개나 들어오고 막 안양 가는 것도 뜨고 막 했었는데, 아, 다 버리고 간 건데 그거를 취소 먹고선 다시 을지병원, 을지대병원 사거리 오니까 콜이 안 나오네. <laughs> 강남 삥콜 하나 또 잡았고요. 여기 골목 안에서 나온 건데 도착지가 을지대병원 사거리 바로 뒤쪽이에요. 그래갖고 요거 하나 그냥 빠르게 하나 타겠습니다. 맞고 한 시 십육 분입니다.
논현동 도착했습니다. 을지대병원 사거리. 골목에서 그냥 여기 바로 온 겁니다. 그냥 유턴해갖고 바로 끝나가지고 운행 시간이 삼 분밖에 안 되는 콜이었습니다. 아꾸 여기 을지병원 사리, 사거리고요. 어, 서초 잠원동 가는 거 티맵으로 삥콜 잡았습니다. 손님이 좀 빨리 와달라네. 이거 취소, 이거 또 취소당하는 거 아니야? 씨. 빨리 가겠습니다. 일단 이거. 아꾸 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 서초 잠원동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자전거 있네요. 자전거 타고 신사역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짧았던 건데 단가 좋네요, 이것도. 학구 두 시 이십 분입니다. 여기 을지병원 사거리고요. <laughs> 진짜 을지병원을 오늘 몇 번 오는 거야. 신사역에서 있다가 을, <clears throat> 홍박사에서 정왕동 가는 거 주길래 잡았습니다. 눈 많이 오네요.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정왕동으로 가겠습니다. 맞구 세 시 십오 분입니다. 정왕동 도착했습니다. 여기 아파트 바로 옆에가 아까 전에 왔던 그 늘본가 그쪽에 박스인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주말에는 거기서 콜 안 나옵니다. <clears throat> 주말엔 백옥 가야 되니까 백옷이랑 거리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백옷을 가야 됩니다. 그래도 <clears throat> 백옷으로 가겠습니다. 맞구 다섯 시입니다. 백옷이고요. 복귀하겠습니다. 어, 오 분 뒤에 저희 집 앞까지 가는 그 버스 하나가 있어요. 버스가 가는데 한 거의 한 시간 정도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한방 버스라서 아마 첫 차라서 그렇게까지 안 걸릴 거예요. 아마 계속 정류장을 계속 쓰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빨리 복귀하겠죠. 아, 좀 아쉽네요. 들어왔을 때 백옷 아까 전에 그 도착 강남에서 정왕동 가는 콜 거의 손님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을 때 <laughs> 티맵을 안 꺼놨었는데 안산 일동 가는 게 떴었는데 아, 잡질 못하겠는 거예요. <laughs> 그 손님 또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그걸 주차까지 해드리고 다시 백옷으로 올라고 하면 거의 시간 소요가 이십 분 이상이 되니까 차마 그걸 못 누르겠더라고요. 차, 주차하고 있었으면 제가 눌렀을 텐데 아직도 가고 있는 상황이라 누를 수가 없었어요. 아, 그거 끝나고 나니까 뭐 장현동이랑 장곡동 가는 게 좀 업단돼 가지고 올라왔었는데 콜이 들어왔을 때 조금 괜찮게 올라오길래 안산 한번 기다려 볼까 했는데 그거 한 타임 끝나고 나니까 아예, 아예 안 나오네요. 아무것도. 주안 가는 거 한, 한 번 봤는데 티맵으로 와, 순식간에 빠졌습니다. 그거.
어쩔 수 없죠. 아, 너무 욕심을 냈네요. 그냥 차라리 장곡동을 가서 장곡동에서 사실 택시 타고 복귀해도 만 원 안쪽으로 나와서 그거는 갈만했었는데 그거를 안 잡은 게 좀 아쉽네요. 어후, 바닥도 미끄럽고 눈도 많이 와가지고. 아, 어찌됐든 빠꾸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일요일인데 그래도 너무 너무 이상한 데 많이 안 다니고 그나마 그래도 조금 강남이랑 좀 그나마 콜이 있는 데서 놀긴 했는데 강남도 콜이 없더라고요. 강남도 없고. 이거 뭐야, 정왕역 가는 게 하나 뜨네요. 제어콜 만 이천 포 안 가겠습니다. 이거 그냥 버스 타고 복귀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이라 확실히 콜도 없고 내일 열심히 타자 뭐. 네. 아, 근데 다음 주부터 날씨가 엄청 추, 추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화요일 날은 뭐 영하 십팔 도 뭐 예상하는 것 같던데 기상청에서. 또 호들갑 아니야 이것도? 설레발 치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영하 십팔 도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영하 십팔 도는 뚜벅이도 이, 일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 <clears throat> 길거리에 있는 전동 자전거나 킥보드도 그렇게 추우면은 방전나 입고 속도도 안 납니다. 진짜로. 백 퍼센트 걸어 다녀야 되는데 거의 걸어 다닌다는 느낌을 해야 되는데 진짜 춥기도 많이 추, 추울 거고, 화요일 날은 여차하면 그냥 쉬겠습니다. 그냥 너무 영하 십팔 도는 <laughs> 그거는 말이 십팔 도면은 체감은 이십 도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와, 거기서 바람까지 불면 끝장납니다. 진짜 끝장나. 어찌됐든 빠꾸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은 요렇게 탔습니다. 이렇게 탔고, 그래도 아까 전에 성남 가는 게 취소돼서 기분이 좋지 않았는데 그때 약간 흔들렸는데 그래도 강빙 하나 타고 티맵으로 단가 좋은 걸 하나 타서 그 두 개 콜이 뭐 사만 포 이상 값어치를 했으니까 그럼 됐죠 뭐. 어찌됐든 오늘 일요일인데 출근하신 기사님들 고생 많으셨고요. 빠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